안녕하세요. 주식을 맛있게 먹는 법, 돈 버는 주식 레시피를 알려드리는 주식셰프 변 대표입니다. 자, 오늘 고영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예, 조정을 받아서 좀 두려워하실 분도 많을 것 같고, 뭐 힘들어하실 분도 많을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핵심 이슈들 어, 빠르게 음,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아, 괜찮습니다. 괜찮고 오늘 고영의 개별 이슈로 빠진 게 아니니까 여러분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오늘 고영이 어, 마이너스 오 점 일구 퍼센트, 뭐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예, 가장 많이 빠지는 그런 날이라서 여기서 뭐 많이 두려워하실 분도 있겠지만, 일단 뭐 분석에 앞서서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보시면 어, 오늘 고영이 외국인이 육십팔억, 그냥 이틀 연속으로 하면 거의 백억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도 팔았고 오늘 개인도 팔았어요. 근데 이 물량을 외국인들이 다 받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왜 그런지 음, 잘 안 보이실까 봐 좀 크게 해드리면, 어, 외국인이 오늘도 육십팔억, 어제는 삼십사억, 뭐 이틀 하면 거의 백일억 정도, 어, 매수, 아, 백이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죠. 예, 그래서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너무 좋은 구간이고 여기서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도 두려워하실 필요도 손절하실 필요는 더더욱 없다. 음, 요거 말씀드리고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일단 헤드라인 먼저 보고 갈게요. 자, 내년 삼십 조 국민성장 펀드 가동을 한다. 구윤철 이 기획재정, 어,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님께서 이렇게 말씀했는데, 경제 대도와 위해 잠재 성장률 반등에 총력을 기하겠다. 아, 이런 내용 있고요. 그래서 제가 기획재정부에 가서 요거 자료 찾아봤습니다. 바로 입수해서 봤고요. 어, 초혁신 경제 국가전략 첨단 부품 소재 및 K붐업 분야 세계 프로젝트 네 개 과제 추진 계획 발표, 어, 요거 나왔습니다. 요 같이 나온 게 요 추진 계획, 어, 이거 십육 일 나온 요건데, 여기서 네, 차세대 전력 반도체 뭐 잠재성장률 삼 퍼센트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 고영이랑 어떻게 연결될지, 어, 알아보고요. 또 국민성장펀드 운용 방안 요것도 또 오늘 새로 나왔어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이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게 십이월 십일 날, 어, 출범을 하고 십일일 날 출범식 했는데 이십육 년이라는 거 보니까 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돈이 들어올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는 안쪽에 내용에 우리 너무나 좋아하는 AI 로봇 요게 묶여서 일 분과했습니다. 소위원회 분과. 여러분들 뭐 일에 직장을 다니시거나 뭐 공무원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가 일 번으로 놓는 건, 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AI로봇 같이 묶여서 정말 중요한데 이 고영 둘 다 수혜죠. 예, 그래서 이 내용도 빨리 알아볼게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기술적 분석 가격 대응 전략부터 갈 텐데 어, 너무 걱정하실까봐 요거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 어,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궁금하신 분들 해주시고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있어야 제가 더 좋은 정보들, 더 좋은 종목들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지금 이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볼게요. 일단은 어, 오늘 시장 한번 보고 갈게요. 너무 이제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코스닥 시장입니다. 코스닥. 아, 지금 보시면 코스닥 시장이 지금 현재 오늘 마이너스 이 점 사이 퍼센트가 어, 빠졌습니다. 요런 장대 음봉 어, 엄청나죠. 어, 거의 지수가 이 정도 빠진다는 얘기는 거의 우리가 이제 뉴스에 나올 거예요. 폭락이라고 예, 그렇게 나올 텐데 요 영향이 좀 있었습니다. 예, 어쩔 수 없었죠. 예, 정말 그래서 여기도 오일선 완전 무너지고 이십일선까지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실제로 수급적으로 보셔도 지금 코스닥 외국인이 사천백육억 팔았어요. 이거 근데 자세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거의 이천오백억을 팔았어요. 그래서 와, 오늘 뭐 엄-, 얼마나 매도가 나오려나 그랬는데 지금 다행히 한 이천오백억부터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좀 매도 속도가 좀 줄었습니다. 그래서 한 사천백억 정도로 마무리가 됐는데 일단 오늘 외국인이 폭탄을 던졌다. 아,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코스피 지금 일조 천억을 던졌어요. 기관은 또 코스피에서 거의 삼천억 던졌죠. 아니, 코스피 완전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그나마 코스닥이 낫다. 아, 코스닥은 기관이 그렇게 많이, 많이 팔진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코스닥 수급 요거 조금 자세히 보시면 외국인이 최근 들어 가장 많이 팔았죠. 사천백억 팔았고 기관이 백이십육억 팔았는데 긍정적인 게 금융투자 연기금이 샀습니다. 다 파는데 얘네 샀어요. 금융투자 연기금. 아, 요거 뒤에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부분은 어, 좋다. 단기적으로 반등이 가능한 그런 수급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알고 가셔야 되고, 코스피도 뭐 종목 가져 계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 거래소 시장도 보면 완전 지금 이십일선 터치했어요. 요거 난리 났죠. 이 점 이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근데 음, 수급은 더 안 좋죠. 외국인들이 뭐 일조 뭐 기관이 뭐 한 삼천억 해가지고 오늘 뭐 다 팔면 일조 오천억 팔았는데, 여기도 일단 긍정적인 건 금융투자랑 연기금이 사줬다 이 부분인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어, 선물 시장을 잘 안 보시잖아요. 파생 시장이라고 하는데 요거 잘 안 보실 텐데 어려우니까 요거는 뭐 깊게 공부하신 분은 보시면 되는데, 핵심적인 부분 말씀드리면 여러분 만약에 지수가 여기서 더 빠진다, 폭락한다 그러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외국인 기관이 이 선물, 어, 선물을 다 같이 매도합니다. 개인만 맞게 사요, 개인만. 아, 근데 오늘은 어때요? 외국인 선물, 기관 선물 보시면 외국인이 사천삼백억 정도 팔았지만 요거 다 누가 받아줬어요? 기관이 받아줬습니다. 이거는 괜찮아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이제 파생 분석도 하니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거는 외국인은 그냥 이 전에 미국 시장 좀 빠지고 하니까 기계적으로 나온 물량일 수 있고 뭐 리스크 헤지 수도 있고 한데, 기관이 만약에 다가 가-, 기관도 같은 생각으로 야 시장 끝났다 그러면 이거 같이 팔아요. 이거 선물이 레버리지가 얼마나 큰데. 근데 요거 받아줬잖아요. 예, 받아준 거 보니까 빠지는 건 제한적이다. 음, 그래서 이거 말을 오해해서 들으시면 안 되는데, 일단 제한적이란 얘기는 지수가 아까 차트를 다시 보시면, 음, 거래소 차트로 볼게요. 어, 다시 보시면 여기서 이게 뭐 바로 내일부터 올라간다. 어, 이러면 제일 좋죠. 음, 근데 지금 파생 포지션 같은 선물 포지션을 보면 여기서 만약에 뭐 내일 또 미국 쪽에 안 좋은 이슈가 나와서 이렇게 빠지더라도 이게 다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정도 수준에서 어, 기관들은 파생해서 손실 보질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뭐 얘기가 어려워지니까 일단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분위기상 선물 파생 포지션상 이게 폭락으로 가는 건 아니다. 일단 시장을 이렇게 알고 계셔야 여러분들 대응이 편하시니까 이거 알고 계시고, 다시 고영으로 돌아와서 오늘 오 점 일구 퍼센트 빠졌어요. 빠졌는데 보시면 일단 거래량, 어, 적죠. 거래량이 지금 뭐 거의 바닥에 붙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크게 뭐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하시는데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여기서 거래량도 막 이렇게 막 폭발을 했어. 이러면 파시는 게 맞아요. 매도하시는 게 맞는데 지금 고영은 그런 상황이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 요거 말씀을 드리고, 어, 주봉상 보셨을 때 여기 주봉인데, 음, 지금 상승 이후에 눌림목이에요. 눌림목. 그러니까 이 기-, 이 구간을 우리가 잘 버티셔야 된다. 그리고 없으신 분들은 여기가 타이밍이 된다. 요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월봉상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지금 뭐 요 정도 선, 네, 요게 이전 여기 고점이잖아요. 여기 고점. 음, 요 정도 선까지 뭐 충분히 내려와도 문제 없어요. 여기 고점이잖아요. 여기 종점. 어, 종가. 아, 문제 없다. 이 윗꼬리 달고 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은 월봉상의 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이거 보시면 지금 요거 확대해서 보시면 오늘이 십이월 십육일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이번 주가 끝나고 나서 한 이 주 정도가 아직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절반 지난 거예요. 근데 지금 거래량 보세요. 이거 거의 지금 어, 지난달에 대비해서 오십육 점 이육 퍼센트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면, 왜 중요하냐면, 음, 여기도 보시면 거래량이 계속 늘어나죠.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올라요. 우리가 흔한 말로 거래량은 주가의, 주가를 선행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지금 이만큼 거래량이 늘었다는 얘기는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빠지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렇게 올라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뭐 얼마나 될지는 제가 뭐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죠. 여기서 뭐 갑자기 뭐 삼만 원 간다, 사만 원 간다, 오만 원 예측할 수는 없지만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주가도 같이 가는 게 맞다. 이게 일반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이런 얘기 드리는 거고, 여기 이래도 걱정을 하실까봐 기술적으로 여러분들 어, 요거 기술 차트 제가 여기 막 올라갈 때 여기서 눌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요거 볼린저 밴드 상단 좀 터치했다, 여유 생기면 다시 갈 거다 말씀을 드렸고, 지금 패스트케이에서 스토캐스틱에서 과매도 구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매도 구간. 음, 여기 마찬가지로 씨씨엘도 약간 과매도가 나오고 있어요. 과매도가 뭐냐, 여기서처럼 이렇게 주사 빠졌을 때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과매도 나오면 반등 나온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지금 나오고 있죠. 이제 반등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기술적 분석. 이게 뭐 다 합쳐놓은 거라서 거의 요 정도만 보시면 어, 뭐 거의 다 보셨다고 보셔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요 얘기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여러분들 대응을 잘 하셔야 되고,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음, 그런 분들 이 데-, 고정 댓글 보고 연락 주세요. 거기에 참여하시면 되고, 그리고 중요한 게 여러분들, 제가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이날, 이날 방송을 올려드렸어요. 십일일 날. 십일일 날 올려드렸는데, 근데 우리가 그냥 단순히 생각해도 여기서 이렇게 고점까지만 연결해도 이게 한 사십 퍼센트 오른 거고요. 만약에 제 방송 뭐 여기서 하셨다, 이렇게 가면 여기 한 팔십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어, 아니, 오늘까지만 해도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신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실적이 되는 좋은 종목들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고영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말 실적이, 음, 계속해서 좋아지는 그런 기업입니다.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기업이고, 올해보다 내년 좋고 내년이 더 좋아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일단 실적을 믿고 가자. 사실을 믿고 가셔야 돼요. 예, 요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그리고 우리가 아직 코스닥 정책 요거 안 나왔죠. 제가 이거 코스닥 조정 나오면 발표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 발표도 안 했어요. 공식 발표 안 했고 나올 거다라고 기대감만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오고 나면 지수는 계속 올라요. 계속 오를 수밖에 없고, 물론 이렇게 오를 때도 중간에 이렇게 눌릴 때 있죠. 이렇게 누를 때는 제 영상 보시면서, 음, 하시면 되고, 아무튼 그런 상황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실제로 이 실적이 정말 기반이 되는 종목, 예를 들면 제가 또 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현대일렉트릭 이런 거 만 팔천 퍼센트 상승했는데 실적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파마리서치, 뭐 지금은 없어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옛날에 여기 밑에서 잡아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음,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실적이 계속 좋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이천 퍼센트 오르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때문에 제가 삼천 퍼센트 상승 요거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삼양식품도 있죠. 이천이백 퍼센트 올랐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실적이 좋아지니까 제가 여기 밑에서 말씀드려서 이렇게 가신 겁니다. 자, 이거를 제가, 어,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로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구독하신 분한테만 드려요. 음, 그리고 만약에, 어, 피씨나 티비로 보시는 분들 요거 큐알 스캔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참여하실 수 있고, 지금 또 요렇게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 이제 막 시작하려는 종목 요거 제가 다음 종목으로 지금 가져갈까 고민 중인, 음, 왜냐면 이게 어, 시총이 그렇게 큰 종목이 아니라서 제가 여기서 공개적으로 얘기하면, 어, 너무 많이 올라갈 것 같아서 이 구독 눌러주신 분들만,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으니까 요거 참여해 주시면 되고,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예, 고정 댓글에 링크 요거 클릭하셔서 화면 넘어가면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되고, 피씨나 티비로 보신 분들 요거 큐알코드 스캔해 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예, 달아놨고, 여기서 자세히 보기, 음, 요거, 요거 누르시면 돼요. 요거, 요거 체크, 체크. 아, 자세히 보기 요거 탁 누르시면 요렇게 넓어져요. 넓어지면 요거 세 개 같은 거니까 세 개 다 신청하실 필요 없고, 그냥 여기서 요거 터치 또는 클릭 누르시면 돼요. 그냥 쓱 누르시면, 누르시면 잠깐 기다리셨다가 전송 누르시면 됩니다. 한 이 초 만에 여러분들 참여가 가능하세요. 참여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만 한해서 제가 이제 실적 좋아지는 정말 대박 종목 백 퍼센트 무료 요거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어, 여기 구독자분들은 많이 참여해, 참여해 주세요. 음, 제가 그냥 무료로 드리는 거고, 구독하시는 분들께만 드리는 거고, 요거 터치하셔가지고 전송 주면 됩니다. 요거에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이렇게 해서 많이 매집이 되면 제가 요거는 따로 또 영상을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계속 브리핑 해드리도록, 어, 그렇게 할 테니까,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그럼 이슈들을 빠르게 알아가 볼게요. 제가 지금 기술적 분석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 요거는, 어, 정말 짧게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내년에 국민성장 펀드 요거 가동을 시작합니다. 아, 구윤철 기획재정부 장관 및 아, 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죠. 어, 이분이 말씀을 해주셨고, 어, 그리고 음, 그래서 제가 기획재정부 가가지고 어, 사이트에서 요거, 어, 진짜 찐 문서, 찐 문서 보시면, 어, 보도 시점 십육 년 여덟 시 반에 보도해라. 배포 시점 어제 두 시에, 어제 두 시에 이 배포를 했고, 보도 시점 요 얘기는 이제 기사를 이때부터 써라. 아, 요건데 요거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내용 보시면 요게 같은 문서 안에 예, 프로젝트 추진 계획이 있어요. 요거 갔는데 여기 차세대 전력 반도체 요런 거 있죠. 음, 요런 거 있어서 이거 전력 반도체 만들려면 우리 고영의 반, 쓰리디 반도체 이 기술 들어가야 됩니다. 음, 그리고 이게 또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요거를 면밀히 살펴보니까 K 디지털 헬스케어 새로운 의료 수출 모멘텀, 아, 모델 마련이라고 하는데, 이게 우리가 완전 바이오 회사는 아니잖아요. 근데 수출 부분에서 여기서 지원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이씨티 의료 시스템 수출 지원 강화 요 부분이 있는데 요거 관련해서 보시면 AI 진단 보조 시스템이 있어요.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그런 내용이죠. 내용 보시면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의료 데이터, 영상, 생체 정보 등 요거를 분석하고 의료진의 진단 결정을 보조한 시스템인데 우리는 아예 수술까지 도와드리죠. 어, 길을 안내, 내비게이션 역할로. 그래서 요거에 우리가 좀 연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해외 진출 확대 및 강화 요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이오 기업은 아닌데 로봇, 의료 로봇이 있잖아요. 의료 로봇. 어, 근데 여기 해외 수출 강화. 우리가 또 미국, 일본 뭐 이쪽 어, 노리고 있잖아요. 예, 미국은 지금 판매만 하면 되고, 어, 그러니까 이 부분도 우리가 영향을 받을 수도 있겠다. 아, 이거 말씀드리고 국민성장펀드 운용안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십육 년 운용안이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이십육 년부터 돈을 쓸 것 같아요. 예, 돈을 이십육 년부터 쓸 것 같으니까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어, 지금 십이월 십육일이니까 어, 한 이 주 지나면 돼요. 예, 그러니까 이거 좀 주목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말씀드렸듯이 소위원회 분과가 일 분과가 AI랑 로봇이에요. 우리 고영 핵심. 고영의 핵심. 그리고 여기도 잘 보시면 바이오 요거 살짝 결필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건 의문입니다. 예, 의문인데 아무튼 수출 관련해서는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의료기기니까. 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반도체 우리 사조 원 그리고 의료보호 의료 아 로봇 쪽 예, 사천이백억 해서 음, 그러니까 삼십억 삼십조 원을 이십육 년도에 쓰는데 그 중에서 이 AI 반도체 분야 요거 합하면 한 십조 천팔백억 그리고 로봇 쪽에 사천이백억. 어, 요게 이제 이십육 년분이에요. 이십육 년분. 전체는 백오십조죠. 근데 이십육 년에 삼십조 정도 집행을 하겠다 이겁니다. 음, 요 얘기니까 요거 알고 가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고영 되게 중요한 시점입니다. 중요한 시점이고 여러분들이 어, 혼자 하기 힘드시다, 어, 고영 정확한 대, 어, 대응 전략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화면 넘어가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실제로 제가 보여드렸듯이 이 댓글에 여기 고정해놨어요. 요거 자세히 보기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 이거 터치하셔가지고 클릭이죠. 클릭 터치하셔가지고 기다리시다가 전송 눌러주시면 어, 바로 이 초 만에 어, 참여 가능하시고요. 구독자분들한테만 제가 어, 실적 육십칠 배 성장한 대박 종목 백 퍼센트 무료 요것뿐만 아니라 이 고영 어떻게 대응하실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해주시고 어, 걱정되시면 요거 참석하셔서 제 문자 받아보시면 돼요. 예, 보시면 되고 아니신 분들도 제가 계속 이렇게 브리핑 할 테니까 여러분 모두 이 고영으로 큰 수익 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